그렇게 자라나야 될 것입니다. 귀하의 요청사항에 대해 검토한 의견은 다음과 같습니다. 초등학교 교육과정 중 마지막 육 학년 때 애국가 완창을 할 수 있는지 점검을 안 한다는 점에 대해 답변 드리겠습니다. 현재 초등학교 교육과정에서는 학생들이 다양한 국가 상징과 의례를 이해하고 실천할 수 있도록 지도하고 있습니다. 다만 특정 학년의 애국가 완창 여부를 점검하는 내용은 별도로 규정되어 있지 않습니다. 이렇게 인정을 했어요. 이렇게 문제점을 인정을 해야 해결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. 매우 바람직한 태도를 보여주셨어요. 향후 학교 교육과정 운영 시 학생들이 졸업 전 애국가 완창 능력을 자연스럽게 습득할 수 있도록 적절한 기회를 마련하는 방법을, 방안을 안내하겠습니다. 박수! 또한 교장 및 교감단 회의에서 해당 사항을 안내하여 각 학교에서 학생들의 애국가 완창 능력 함양을 위한 교육적 기회를 적극 마련할 수 있도록 독려하겠습니다. 네, 매우 적극적으로 대답해 주신 겁니다. 네, 두 번째, 애국가 완창할 기회를 학교에서 마련해 주지 않으며 순환하여 부르면 아이들이 애국가를 완창할 수 있을 것이라는 점에 대해 답변 드리겠습니다. 학교에서 애국가 교육을 위해 다양한 기회를 제공하는 것은 학생들의 국가의식 함양의 중요한 요소입니다. 향후 학교 행사, 국민의례 시간 등을 활용하여 학생들이 애국가를 완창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수 있도록 권장할 계획입니다.